안녕하세요.
고맙습니다. 감독.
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밀수를 연출한 류승완입니다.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아, 반갑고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주말 귀중한 시간에 저희 영화 그 첫 시사 관객이 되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이 부산 무대 인사 도는 동안 정말 너무 뜨겁게 저희 환영해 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감개무량합니다. 이 멋진 배우분들이 여러분들께 주말 밤 아, 되게 멋진 시간 아, 선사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잘 즐겨주시면 됩니다. 아, 우리나라의 정우성, 조인성을 잇는 삼 대 미남 스타 박정민 배우를 소개합니다.